아, 기본적으로 우리가 전환법 한번 해봐. 하나 전환법 한번 해봐. 그래서 전환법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쓰잖아. 그래서 앞발이 들어갈 때 기본적으로 상대의 척추가 압박이 들어가요. 한 발이 들어갈 때. 그렇지. 나가, 나가, 나가. 그래서 한 발이 들어올 때 상대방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척추에 힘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앞으로 오는 힘을 느껴서 전환을 방향을 바꿔주면 되는 거거든. 한번 해볼래? 방향 한번 바꿔볼까? 자, 바꾸면서 처음 한번 쳐볼게. 밀고, 그치, 그치. 그렇게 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제 연습을 할 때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예 전환을
전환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전환이 크게 됐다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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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전환이 그러니까 처음에는 전환이 이제 되게 커야 되는데, 전환이 커야 되는 거야. 커서 상대방을 하는 거지만, 나중에 되면은 실제로 여기서 이렇게만 치면 되는 거야. 전환은 갈수록 줄어드는 거야. 전환은 거야. 근데 이제 어쨌든 이 기술을 구분 동작으로 연습을 하기 위해서는 천천히 볼게요. 하나 스텝, 그 다음에 척추 이동. 그러니까 이때 이제 pressure가 들어가는 거지. 상대가 pressure가 될 때 왼발, 다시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발이 살짝 빠지면서 여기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여기는 계속 내려가는 거야.
그럼 반대쪽은 계속 그냥 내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연습을 해봐야 될 게 뭐냐면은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물론 지금처럼 내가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거는 아예 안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비껴섰을 때, 상대방이 계속 앞으로 가려는 힘이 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이 방향대로 계속 쳐주면 되지. 이렇게. 그리고 두 번처럼 치면 돼. 그치? 근데 이 기술이 하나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중심이 딱 멈춰져 있는 거란 말이야. 중심이 잡혀 있는 거야. 다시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중심이 잡혀 있잖아. 이거는 이미 저항값이 생긴 거란 말이야. 이 상태에서. 그래서 저항값이 여기서 이렇게 생겼을 때 실제로 이런 힘이 나오잖아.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 맞아? 이 힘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 상대방이 들어 올릴 때 내가 여기가 아니야.
그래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이렇게 치는 거지. 이거는 약간 우리가 하는 6번이랑도 비슷하고 그리고 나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옵션을 이 전환에서 할 수 있어요. 이 전환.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전환을 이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힘이랑 부딪히는 거리가 줄어들고 상대방 오면은 압력을 주고, 압력을 준 상태에서 상대방 힘이 들어오면은 공간을 만들 준비하고 그 공간에다 상대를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에서 전환으로 한 번에 기술이 떨어지면은 그리고 전환이 한 번 떨어지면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여기서 기술을 딱 했는데 이렇게 저항이 생긴 거예요. 근데 지금 저항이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이 발이 이렇게 가요. 그래서 이 전환을 했었을 때 기본적으로 두 가지 옵션을 결정을 할 수가 있다. 네, 다시 한번 해볼게. 여기에서 예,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이렇게. 어? 없네? 이렇게 계속 전환을 한 번에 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이렇게 기술을 넣었는데 상대방이 저항값이 뒤로 간 거예요. 이때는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겁기 때문에 전환을 한 것 같지만 하나, 둘 한 것 같지만 이 저항값으로 이 발이 들어가면서 여기를 꺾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야. 잠깐 끊고 갈게요.